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월요일 새벽 달은 붉게 물들겠습니다. 달이 지구의 그림자에 완전히 가려지는 개기월식이 펼쳐질 텐데요. 게다가 삼 년 만에 블러드 문을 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새벽 세 시경에 절정을 이룰 것으로 보이니까요. 내일은 보기 드문 천문 현상 한번 감상해 보시죠. 월요일에는 전 해상이 푸른빛으로 물들겠습니다. 경고등 하나 없이 평온한 하루가 될 텐데요. 해역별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서해안입니다. 전 포인트에서 출조 무난할 텐데요. 계마항에서만 다소 강한 바람에 유의하시면 되겠습니다. 가을 낚시의 대표 주자인 삼치와 주꾸미 소식이 끊이질 않는 요즘이죠. 채비 잘 꾸려서 출조 떠나보시기 바랍니다. 남해안은 전 포인트 좋음 보입니다. 잔잔한 물결에 가벼운 산들바람이 동반되겠습니다. 다만 남부지방은 아직까지 폭염특보가 해제되지 않고 있습니다. 더위에 대비하셔야겠습니다. 동해안 보시죠. 마찬가지로 어디서든 출조 원활하겠습니다. 파고와 바람 모두 안정적이고요. 수온도 낚시하기에 적당하겠습니다. 동해안에서는 손맛 좋은 농어 한번 노려보시죠. 끝으로 제주 연안입니다. 역시나 포인트 선정 어렵지 않을 텐데요. 다만 성산포와 서귀포의 수온 삼십 도, 김녕은 삼십일 도 등으로 바다는 여전히 끓고 있습니다. 출조 시 참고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